아니, 내가 베트남을 갔는데 태풍 칼메기가 온다는 거예요. 칼메기. 아니, 내가 부산에서 비행기 타고 네 시간을 갔는데 갈매기가 웬 말이야. 어? 아니, 태풍 이름이 뭐 밤미나 뭐 반세고 이런 거였으면 내가 좀 덜 황당했지. 근데 칼메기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무슨 바다도 못 쓰고 수영장도 못 쓴대요. 다행히 그 다음날 그쳤어. 남들 다 가는 목식당 나도 갔어. 새우 먹었어. 그리고 네일샵을 갔는데 겁나 귀여운 고양이가 있었어요. 고양이가 저렇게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졸다가 자더라. 그리고 사람 품에 안겨서 막 자는 거예요. 완전 개냥이였어, 개냥이. 그 다음에 쉐라톤 나트랑 호텔에서 마사지를 받았는데요. 아, 진짜 마사지실이 고급지더라. 나 혼자 들어가 있는 쓰는 그 마사지실인데요. 저렇게 야경 보이고 엄청 커다란 욕조 있고 샤워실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. 어, 저거, 저게 풀 샷인데 저 뒤쪽으로 샤워하는 공간 따로 있어. 그리고 그 다 하고 나니까 이런 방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을 거를 주더라고요. 차 주더라고. 근데 저기 공간이 훨씬 예쁜데 못 찍었어. 그리고 배고파서 룸서비스 시켜 먹었었거든요. 나시고랭이랑 블랙 앵거스 무슨 버거랑 저 디저트도 진짜 맛있고 아무튼 쉐라톤 나트랑 룸서비스 진짜 맛있더라고요.
앉아 기다려야지 이 사람아. 아, 이 양아. 얘네 바보다. 앉아도 못한다.
나트랑 사막 투어 이거는 진짜 재밌었습니다. 추천.